자, x값의 범위가 주어졌고요. 자, 요번엔 두 개가 좀 다르게 생겼는데 통일을 좀 시키기 위해서 파이 빼기 x를 t라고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x값의 범위가 영과 이 파이 사이가 되는데 이때 자, 여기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이렇게. 그리고 파이씩을 더해주면은 이렇게 정리가 돼서 아, 따라서 t라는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파이보단 크지만 파이보다는 작구나. 이렇게 하나를 구하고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파이 빼기 x를 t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x는 뭐가 되냐? X는 마이너스 x라고 할까요? 마이너스 x는 t 플러스 파이가 되겠구나. 자, 그럼 파이 빼기 x한테는 t를 그대로 대입하고요. 마이너스 x한테는 t 플러스 파이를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인 t의 제곱 그리고 빼기 삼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t 플러스 파이, 얘가 삼이 되겠다. 자, 마저 또 정리를 할게요. 정리를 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사인 얘는 이분의 오 파이 더하기 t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이분의 오 파이는 이렇게 또 정리가 가능하잖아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이분의 오 파이는 자, 얘는 이분의 사 파이, 즉 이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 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삼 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t로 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정리해주면 이분의 하고 등장하면은 자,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죠. 그리고 얘는 어차피 이 사분면 각이 되기 때문에 그냥 코사인으로만 바꿔주면 되겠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한 번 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t로 바꿔 쓸게요. 자, 이제 정리만 해주면 끝나요. 자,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삼 코사인 t 더하기 이 빼기 삼은 영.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인수분해 되나요? 되죠. 코사인 t 플러스 일, 코사인 t 플러스 일, 얘가 영이 되겠다. 자, 이걸 만족하는 코사인 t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코사인 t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 좋겠어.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t의 값의 범위 찾았죠. 마이너스 파이서부터 어디까지? 파이까지만 되겠구나. 자, 그러면 얘를 코사인 함수 그래프를 살짝 그려주면, 살짝 그려주면 여기까지, 여기가 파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파이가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요렇게 있을 거고요. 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 여기 하나밖에 없네요. 자, 그래서 따라서 우선은 여기 마이너스 일이 되는 t의 값은 바로 파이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 하나 찾았어요. 우선 찾았어요. x를 찾은 게 아니라 지금 얘를 찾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분의 일이 되는 게 몇입니까? 바로 육분의, 아, 육분의 아니죠. 삼분의 파이죠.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럼 대칭성을 띠기 때문에 얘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럼 여기서도 삼분의 파이만큼 빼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그때 t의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랑 그리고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구나. 자, 그런데 우리는 x값을 찾는 거지 t의 값을 찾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x가 뭐였습니까? x가 마이너스 파이 빼기 x가 t였으니까, 자, t한테 이렇게 쓸게요. 파이 마이너스 x가 파이가 되는 그때 x는 영 하나 찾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파이 빼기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그때 x는, 자, 얘를 이쪽으로 이항, 얘를 이쪽으로 이항해주면 삼분의 오 파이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파이 빼기 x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그때 x는 삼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값이 나오게 되겠다라는 소리예요. 근데 모든 해의 합을 구하라고 얘기가 나왔으니까, 아, 영 더하기 삼분의 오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즉 삼분의 육 파이에 해당하는 아, 이 파이가 최종적인 답으로 정리가 되겠구나.